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심야 기도회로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원하는 사람들이, 현장이 원하는 사람들이 언약 잡고 이 시간에 모였습니다. 지금 이 시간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이 자리에 우리와 관계된 모든 곳에 바람 같은 성령으로, 불 같은 성령으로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밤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여 말씀 성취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 캠프 기간입니다. 하나님이 캠프 기간에 주님의 손이 함께하는 역사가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교회 가운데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많은 목사님들이 그토록 보고 싶어하는 교회, 초대교회죠. 마가다락방 교회. 어, 그래서 우리들은 어, 개혁총회 안에 모든 교회가 어, 모여서 다락방 전도운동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 교회가 바로 그토록 찾던 그 교회거든요. 우리 교회가 그 교회가 돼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그런 교회. 지금 교회가 힘을 잃고요. 지금 교회가 모이기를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 별로 기도하기를 원치도 않고요. 전도, 선교 별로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마가다락방의 그 현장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전 세계에 흩어져 있지만은 일 년에 절기, 세 절기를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다 모이게 되었죠. 그런데 모였는데 열다섯 개 나라에서 모여든 사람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그 방언의 소리를 듣고 복음이 선포되는 듣고 그들의 은혜를 받고 어디로 모입니까? 그토록 찾던 그 교회, 마가다락방 교회로 모여서 갑자기 이 마가다락방 교회가 오늘 사십일 절에 가서 보니까 삼천 명이나 더한다고 그러죠. 삼천 명이 모여드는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백이십 명이 모여서 기도했는데 많은 그런 전세에 흩어진 무리들이 와가지고 그토록 원하시는 예루살렘 큰 교회로 안 갔다니까요. 마가다락방의 그 현장으로 삼천 명이 모여드는 겁니다. 그러면 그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요? 우리가 한번 좀 추적하면서 은혜를 잠깐 나눠야 되겠습니다. 자, 보세요. 교회 문제가 뭡니까? 지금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했죠. 제가 기회가 주어지면 가보려고 그래요. 영종도에 있는 그 큰 교회, 삼 층인가 사 층 건물로 아주 멋있게 지어놨더라고요. 그 교회가 운영하기가 힘들어가지고요, 팔았어, 매매했어. 그런데 불신자가 샀어요. 사가지고 뭘 했는가? 교회를 건물 그대로 놔두고 옆에 사택까지 그대로 놔두고 거기 뭐 종탑 같은 거 이렇게 쭉 있더라고요. 근데 십자가만 딱 떼내고 종탑은 그대로 있어요. 보니까. 왜? 유튜브에 나와 있거든. 치면 나와 지금도. 그 사람이 뭐 가면서 싹 촬영해가지고 싹 보여주더라고요. 완전 카페로 만들어가지고 그 안에서 그대로 교회 형태 놔두고 피아노 놔두고 그러면서 거기에서 뭐 춤추고 뭐 라이브 뭐 가수들 노래하고 이런 형식이라. 잘 해놨어요. 아내를. 화려합니다. 우리 성탄절 때 보면 바짝바짝바짝 해놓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잘 해놨더라고요. 어, 그것을 보면서 아, 우리 한국의 교회도 유럽 교회를 닮아가고 있구나. 이제 그렇게 가는 겁니다. 지금 한국 교회 판다고 내놓은 교회들이 경매에 붙잡고 내놓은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마녀 교회가 교회 문 닫았단 말이죠. 문 닫았다고 이번에 우리 선교사님 와가지고도 이야기를 하더만요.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 땅이 육만 교회입니다. 마녀 교회가 문을 닫아요. 그리고 그 외에도요, 겨우 이 성도들이, 예전 성도들이 별로 교회 오지 않고요, 인터넷이 편한 거예요. 여기 안 와요. 그래서 앉아서 인터넷을 예배다 드리고요. 지금 그런 실정이라 이거예요. 모이기를 별로 원하지 않아.
그래서 지금 교회의 문제가 뭐냐? 교회의 문제가 정체됐고 침체가 되어가지고 성도들의 얼굴들이 전부 다 어둡고 눌리고 뭔가 묶여있고 힘들어요. 그렇게 지금 교회가 힘이 없어요. 그래서 해체되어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 그래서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색적인 이 복음으로 계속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 처음에 받았을 그때로 그 원색적인 구원의 길, 이 복음, 이 복음이 탈색되거나 변색돼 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구원의 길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육십육 권 안에 그 안에 내용을 보세요. 그러면 모든 게 그 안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원색적인 이 복음이 탈색이 되어져 가지고, 여기 우리 교회 보세요. 처음 간판 여기 썬팅 해놨을 때는 그렇게 깨끗하고 이쁘고, 시간 가지고 가서 보니까 어때요? 전부 이상했잖아요. 간판 썬팅한 게 지저분하잖아요. 이게 그렇게 변해버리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변색. 그래서 더블유씨씨라고 하는 그 단체가요, 이 한국교회 큰 내노라고 하는 교회들이 앞장서서 더블유씨씨를 활동을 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불교도 좋고 천주교도 좋고 우리 다 하나야. 우리 기독교만 교회 구원이 있다고 하지 마. 다 구원이 있어. 이렇게 가버리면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죠. 완전히 변해버렸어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교회가 막 요즘 뭐 에? 이상한 것들이 뭐 다 들어와가지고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해가지고 교회가 꼭 예수만 이야기하냐, 다양성을 이야기를 해야지. 다양한 문화들이 교회 안에 다 들어왔다니까요. 예? 우리 개신교는요, 개신교 이 말은 저항한다 이 말이 저항. 옛날 중세시대 때도요, 그러니까 마틴 루터나 이 개신교도들이요, 그 천주교에 대항을 하고요, 막 그러면서 그것을 원색을 지키려고 몸부림을 쳤지 않습니까? 저 미국의 청교도들이 말이에요, 핍박을 그 피해서 백두 명이, 예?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해서 말씀으로 돌아가자. 예? 그러면서 어, 그들이 미국의 그 강대국을 만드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꾸만 변질돼 가지고. 그래서 제가 초창기에 개척을 딱 했는데요, 아, 성도가 얼마나 귀한지.
그렇게 와가지고 막 여러 가지 돕고 막 귀하니까, 너무 귀하니까 막 했는데 어느 날 싹 가버리는. 뭐 이사 간다고 가버려요. 어디로 가버려. 야, 큰 교회로 가버려. 그런데요, 어, 진짜 가슴 아프더만. 왜? 개척해가지고 성도가 있거든요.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또 심방 와달라네. 심방 와달라고 해요. 우리 갔, 떠났으니까 와서 심방해달라고 이제 교회 안 가니까. 가서 심방을 해주고 오는데요. 이제 교회 안 온다고. 그래서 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제가 깨달은 거예요. 갈 사람은 가는 것이고 하나님 올 사람은 오는 것이다. 그러니까 성도들을 방어적으로 지키려고 하면 안 된다. 갈 사람 가는 거야. 그렇지? 하나님이 또 보낼 사람 보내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 교회는 그리고 나만이라도 전도하는 사람이 되면 된다. 전도. 그렇지 뭐. 남아있는 사람 전도하면 되니까 전도 선교. 이게 이 교회의 문제. 그래서 지금 어, 지금 성경적이지 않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동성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은요, 화장실도 이제 군대 안에, 학교 안에, 어디 안에요, 화장실도 세 개를 만들어 놓는데요. 여자, 남자, 동성연애자, 중성. 그렇게 만들어. 화장실 법으로 그런 걸 지금 만들려고 한다니까. 이 법으로 만들면 그렇게 해야 된다니까요. 보통 일이 아니지 지금. 그래서 우리들은 그토록 찾던 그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 교회는 네 가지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증인들의 모임입니다. 증인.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가서 목을 내놓고 전도하는 그 이유는 그들이 뭡니까? 증인들이라 이 말이에요. 증인. 증인. 그러니까 그들이 하는 모든 메시지를 보세요. 베드로가 계속 가서 복음 이야기하죠. 완전히 원색 복음이 베드로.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들 중에 구원받을 이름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앉은뱅이를 향하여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원색복음. 원색복음. 아이 뭐 다른 것도 있잖아요. 왜 매일 그 뭐 구원의 길만 하라고 쌓고 하기 싫어 죽겠는데, 여러분 하기 싫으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체질 바꿔야 됩니다. 빨리 바꿔야 됩니다. 빠를수록 좋습니다. 목사님이 어느 조금 하다가 안 할 거야. 저는 안 할 거야. 천국 갈 때까지 할 거니까요. 그러니까 저를 힘을 빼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따라와야 돼요. 왜냐? 일이 가는 걸 저는 못 본다니까요. 탈색되고 변색되어져 버리면 큰일 나요. 뭐 또 다른 거, 다른 거 없어. 구원의 길 안에 다 있거든요. 다 있단 말이죠. 뭐 또 새로운 거, 뭐 새로운 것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새로운 거예요. 날마다 새롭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그렇잖아요. 뭘 또 다른, 뭘 다른 거 있습니까? 다른 거 하니까 이단 나오지. 이게 원색 복음, 구원의 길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자의 삶은 여러분들은 제가 시키는 대로 좀 하시라니까. 시키는 대로 하세요. 그러면 시간만 많이 지나가. 세월만 간다니까 여러분 안 따라오면. 세월만 가. 저는 계속 하는데 여러분들 별로 그 마음에 안 부딪히는가 봐. 안 부딪히는가 봐. 이게 가슴 아픈 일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뭐 할 겁니까? 뭐 할 겁니까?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나 바울도 내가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너에게는 안전하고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다고 그러죠. 같은 말을 계속하는 거예요. 같은 말을. 뭐 다른 거 없어요? 뭔 다른 게 있어요? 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노라 그러잖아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만 알고 싶어 그걸 위하여서만 작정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그거 뭐 눈치를 빨리 채야 되죠. 눈치 채야 됩니다. 그래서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든 어린 렘넌트나 모든 성도들이 강단에 선포되어진 것을 그대로 따라와야 된다니까요. 빨리빨리 따라오셔야 돼요. 시간이 많이 간다니까요. 그러면 그래야 교회가 힘이 있다니까요. 그래야 그때 역사가 일어나요. 아, 나는 나는 하기 싫은데. 그 바꾸셔야 된다니까. 예, 체질이 우리가 복음 체질이 아니라 그래요. 바꿔야 돼요. 나를 바꿔야지. 여러분들이 나를 자꾸 바꾸려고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증인 메시지 초대교회 그 교회. 우리 교회 강단을 잘 들어보세요. 강단에서 설교하는 내용을 잘 들어보라니까요. 강단에 선포되어진 말씀이 성경적인가? 신학적으로 틀림이 없나? 그리고 현장적인가? 이거거든요. 이렇게 얘기 맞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적으로 이야기를 계속하는 분 있잖아요. 성경적으로. 아, 막 성경 이야기하고 쪼개고 막. 신학적으로도 맞아. 응? 설교가. 그런데 현장적이질 않아. 그게 한국 교회의 병폐라. 병폐요. 그게 문제예요. 이거 뭐 누가 못해. 뭐 배우면 다 하는 거 뭐. 성경 뭐 신학 뭐 다 하잖아요. 근데 뭐예요? 현장적이질 않아. 현장적이지 않다 이 말은 증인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증인이. 이게 현장에서 증거가 있어야 현장적인 말씀이 나오잖아. 그렇죠? 이게 안 되면 뭐 이거 이거 계속 뭐 이거 뭐 하나 뭐 누가 못해? 하자 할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현장적이어야 돼. 현장적. 그래야만이 이게 말씀이 성취되는 겁니다. 왜요? 분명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말씀 너에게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증인이 되리라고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증거가 나오기 때문에 메시지가 자꾸만 이제 증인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왜 다락방 전도 운동이, 왜 우리 유목사님이 왜 지금까지도 막 그렇게 크게 하나님 쓰임 받냐? 왜 그래요? 증인이라. 증인 앞에 말할 것이 없어. 할 말이 없어요. 증인이라. <laughs> 증인이니까 사람들이 따라가는 거예요. 만약에 이거 하려면은 신학 공부한 사람이 얼마나 더 많은데. 그렇잖아요. 그런데 현장적이지 않았단 말이에요, 우리가. 저도. 그러니까 말씀이 막 성취되잖아요. 싹 성취. 그리고 우리는 원초적인 기도를 회복해야 됩니다. 너무나 기도를 갖다가요, 고상한 기도 이제 하지 마시고요. 진짜 초대교회 성도들 막 부르짖어서 막 뜨겁게 눈물로 기도하기도 하고 막 그래야 됩니다. 오늘 밤에는요, 좀 뜨겁게 기도하는 그런 기도를 해야 돼요. 뜨겁게. 하, 옛날에 우리 선배들이 기도했던, 우리는 이제 복음이 있잖아. 복음이 있으면 철야 같은 때 심야기도에 모여서는요, 언약 딱 잡고 팍 부르짖 기도해야 돼요. 응? 그러니까 우리 옛날 월화 집회 막 모임 할 때는요, 끝나고 나서 막 헤어지기 싫어가지고 막 모여 얼마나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그런데 없다니까 지금은. 없어요. 응? 없다니까요. 누가 막 그렇게 기도하던가요? 빨리 가려고 차 전부 다 뒤로 돌려놓고 막 갑니다. 기도 안 합니다. 그러니까 머리만 커져요. 능력이 없는 거예요. 기도 안 해서 그래요. 기도. 그러니까 어이, 우리는 복음 가졌기 때문에요. 이제 막 부르짖어 기도하고, 혼자 있을 때는 조용히 하더라도 막 부르짖어 기도도 하고요. 눈물로 막 기도도 하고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원, 기도 뭡니까? 오로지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그래. 힘을 썼다고 하잖아요. 막 간절히 절박한 마음. 우리 교회는 진짜 절박해야 돼요. 절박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시간표가 시간표가 우리 교회는 절박한 기도를 해야 돼요. 지금 왜? 기도할 게 너무 많아. 응? 기도할 게 너무 많다니까요. 응? 세월만 가면 안 되거든요. 꼭 절박한 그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적인 전도. 다 오직 이 뭐예요? 성령이 그들에게 다 임하니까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들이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러잖아요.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막 복음을 선포하니까요. 그때부터 막 전도가 되어지면서 막 삼천 제자가 막 일어나잖아요. 그게 성경이 되어지는 이 전도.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보세요. 얼마나 헌신을 많이 했는지. 헌신을. 그들은요, 가지고 있는 거 다 내놨었거든요. 그들이 즐거운 헌신을 enjoy, 즐겁게 그렇게 가야 됩니다. 우리 교회의 성도들은 즐겁게 하시는 것 같아요. 헌신하는 거 보면 즐겁게 해요. 예? 즐겁게. 그거 감사하지. 복음 때문에. 복음 때문에. 그래서 그토록 찾던 그 교회가 우리 교회가 돼야 돼요. 그 초대교회 마가다락방 전도운동이잖아요. 우리가 우리 지금 단체가 이게 다락방, 마가다락방으로 돌아가야 된다. 초대교회로 돌아. 그토록 찾던 그 교회 삼천 명이 몰려들잖아요. 왜? 요게 있으니까. 그렇게 가면 됩니다. 기도하십시다.
기도 제목은 우리 추수감사절. 어, 제가 하라는 대로 이렇게 해보세요. 한 해를 돌아보고 적어보세요. 쭉 적어요. 무엇이 하나님 앞에 감사한지 좀 적어보라니까. 저는 열, 열 개 좀 넘었던가요? 저는 적어놨어요. 쭉. 이게 계속 적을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때를 회상하면서 참 힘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구나. 그리고 감사를 또 그래야 추수감사절이 더 우리가 더 막 감격스럽고 막 축제와 같은 막 감동이 있는 진짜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감사절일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전도 캠프를 놓고 이번 주는 이제 마지막 우리 전도 캠프를 그렇게 하고요. 특별히 추수감사절에 우리 성찬식도 있어요. 잘 기도하면서 잘 주보 보시면서 하세요. 그리고 세례식이 있죠. 세례식 이렇게 기도하시고요. 어, 특별히 우리가 좀 기도해야 될 게 김영문 권사님, 우리 모친 되시는 어, 유상희 우리 어머님 지금 중환자실에 있거든요. 어, 건강도 회복시키시고 이번 기회에 복음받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합심해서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하나님 그토록 찾던 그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추수감사절 오늘 기도 제목 나온 걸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